어느 숲속 깊은 곳에 도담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모든 친구들과 어른들은 참으로 느렸죠. 하지만 그 느린 움직임 속에서도 서로를 보살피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애들아, 오늘 바오밥 나무 안에서 놀자. 우리 같이 광장으로 가는 거야.
또 바오밥나무? 거긴 항상 똑같잖아. 다른 데는 없어?
하지만 거기가 가장 안전하잖아. 가자.
셋이 웃으며 나무로 들어가네요. 네 주민들이 천천히 모여 앉아 있는데요. 그때 갑자기 한 주민이 외칩니다.
얘들아, 새 생명이 태어났대.
어디? 바오밥나무 밑동 쪽인가?
모두 소란스레 새 움직이면서 새 생명이 태어난다는 쪽으로 몰려갔습니다. 풀리침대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려고 하네요. 드디어 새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여자아이는 곧 환한 웃음을 보이며 주민들에게 인사했죠.
안녕, 나를 마중 나와줘서 고마워.
이름을 지어주자. 이름은 윤진이다.
윤진이다.
어, 그 도담마을 광장에서 성인이 된 친구들이 환송해서 인사말을, 인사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상마을로 갑니다. 거기서 멋진 가수가 될 겁니다. 꼭 기대해 주세요.
저도 이상마을에서 꿈을 이룰 거예요. 그곳은 노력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니까요.
저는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 이상마을에서도 꼭 열심히 노력할게요.
우리 친구들 꼭 성공하길 바란다. 그리고 혹시 내 아들을 만나게 되면 엄마가 많이 보고 싶다고 전해주겠니?
다들 떠난다니, 이상마을이 그렇게 좋을까? 나도 궁금해.
윤진과 미수 아줌마가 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리무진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애나야, 나 이상마을로 가고 싶어.
그래? 나도 아들을 찾으러 가야 되긴 하는데. 그럼 같이 가자.
리무진은 튼튼하게 만들어야 해. 고속도로에서도 견딜 수 있어야 하니까.
천적의 공격을 대비해 숨을 공간도 만들자.
리무진이 완성되고 윤진과 예나가 작별 인사를 하고 어, 떠날 준비를 합니다. 리무진 위에서 둘이 대화를 하고 있네요.
애나야, 조금 무섭기만 해도 하지만 설레. 이상마을에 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
우리의 여정은 시작일 뿐이란다, 윤진아. 아들도 찾고 너의 꿈도 찾게 될 거야.
리무진은 고속도로를 따라 한참을 더 달려갔다. 윤진이와 예나가 피곤함에 지쳐 잠시 쉬려고 할 때였다. 갑자기 쿵 소리와 함께 리무진이 크게 흔들렸다. 무언가에 부딪힌 걸까? 둘은 본능적인 위험을 느끼고 비밀공간으로 몸을 숨겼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창문으로 살펴보니 커다란 생명체가 리무진 위에 있었다. 곰이었다. 곰이 움직일 때마다 리무진은 크게 기우뚱거렸고 비밀공간에 숨어 있는 윤진이와 예나는 두려움에 떨어야 했다. 리무진 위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던 곰이 잠시 멈췄다. 그 순간 곰의 항문이 벌려지더니 그, 그 순간 기다란 똥이 쭉 나오더니 순식간에 리무진 앞 창문이 가려졌다.
뿌지직.
똥, 똥뿐만이 아니었다. 도로 위에 스치듯이 뛰어다니던 모기, 리무진에 앉아 숨을 돌리려던 초파리, 잠시 벌집 밖으로 나와 있던 벌까지 곰의 똥냄새 때문에 다 죽어버렸다. 듣던 대로 눈물도 피도 없는 사냥꾼이었다.
뿌지직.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드디어 곰이 큰 똥이 나오는 소리를 내며 숲속으로 사라졌다.
윤진이가 예, 윤진이와 예나는 눈앞에서 곰의 위협을 목격하고 나니 안전한 리무진을 만들어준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고마운 마음을 느, 느꼈다. 그리고 도담 마을에서의 삶이 얼마나 안락한 것인지 새삼 깨달았다. 그러나 도담 마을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았다. 오히려 예나는 아들이 걱정되어 하루라도 빨리 이상마을에 닿고자 했고 윤진이는 새로운 고- 곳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됐다. 정말 무서웠어요. 하지만 느린 마을에 돌아가고 싶진 않아. 나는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어.
맞아. 우리도 이렇게 고생하며 나아가는 이유가 있잖니.
안녕하세요. 여긴 이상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어쩌다 여기까지 오셨나요?
저희는 꿈과 친구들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이상마을은 어떤 곳인지 정말 궁금해요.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할 거예요. 새로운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드디어 아들을 만날 수 있겠군요. 윤진아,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
느린 마을에서 출발한 윤진과 예나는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간다. 이상마을은 그들에게 어떻게 맞이할까? 그 여정은 여기에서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었다.